전쟁? 아니야. 이건 현장 테스트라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대군주가 더 필요하네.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상적.
말해봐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에너지가 너무 낮아. 에너지가 부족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고.
답이 필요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부족해. 에너지가 너무 낮아.
대담하게. 여기까지.
에너지가 더 필요해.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해결책을 찾으라고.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답이 필요해.
기지가 공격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대담하게.
에너지가 너무 낮아. 적들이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통제력을 파괴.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나가겠어.
진화를 마친 것 같.
대담하게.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고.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답이 필요해.
저그 진화의 아름다운 순간이야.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것 같.
말해봐라. 나는 군단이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여기까지 왔군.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대담하게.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기지를 잃게 생겼에 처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점막 위에
싸움이 시작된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점막에 지으라고. 냄새는 상관없어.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진화 완료.
싸움이 시작된다.
아깝지 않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답이 필요해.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겠다.
싸움이 시작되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말해봐라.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동맹의 기지가 공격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거기서는 변태가 불가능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어서 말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대담하게. 뭐지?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답이 필요해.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라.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적의 생체 물질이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난 계속 찾아나가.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
뭐?
에너지가 너무 낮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대담하게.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진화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군.
뭐지? 빨리 말해. 나는 군단이다.
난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찾으라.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모두 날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병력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 상황을 해결책을 찾으라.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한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뭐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우리 뭐지? 빨리
이제 구속의 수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말해. 난 계속 찾아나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뭐지? 빨리 말해. 내 부대가 방금 큰 타격을 입었다.
모두 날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
답이 필요해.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적의 기지가 우리의 자원 여기까지 왔군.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이렇게 계획이 결실을 맺을 때마다 전 희열을 느낍니다.
그래, 모두 정리.
저장 다운로드 캡컷.